그리고 살이 찌면서 깨달은 게 있는데 살이 찌니까 짜증이 많아졌어요. 네. 이 살들 때문에 좀 짜증이 막 나요. 이 불편함으로 인해서 뭔가 몸이 가볍지 않고 어 너무 막 뭐라 해야 되지? 막 진짜 여기 뭐를 막 주렁주렁 달고 있는 느낌이 <laughs> 어 막 답답하고 <laughs> 아 막 화가 나고 아 진짜 슬프다. 누가 누가 진짜 그런 약 안 개발해나? 먹어도 살 안 찌지. <laughs> 세상에 맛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참. 아무튼 배에 살이 찌면 배, 배가 살이 잡히니까 일어나서 앉아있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계속 이렇게 누워있게 되고 앉아있으면은 아이고 배가 너무 많이 나와서 와 진짜 <laughs> 와 진짜 엄청나다. 너무너무 힘드네요. 어, 너무 놀라워서 이렇게 기록을 해보고 있습니다. 어 배불러. 와 장난 아니다. 안녕하세요. 지금 오월달 마지막 날인데요. 내일 유월 일일부터 진짜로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영상을 켜봤습니다. 진짜로 진짜로 <laughs> 해야 될 때가 왔어요. <laughs> 큰일 났어요. 아, 옷이 그래도 크라이스트처치에 있을 때는 진짜 안 맞긴 하지만 옷이 잠, 잠겨서 입을 수는 있었거든요. 불편하긴 한데. 근데 여기서, 여기서 쉬면서 가만히 먹고, 먹고 앉아있고 먹고 앉아있고 하니까 살이 더 쪄가지고 네, 이제는 옷이 잠기질 않아요. 진짜. 들어가는 것도 너무너무너무 힘겹게 들어가서 잠기지 않습니다. 아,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서. <laughs> 너무 잘 먹었지. 그래서 그 박용우 교수님의 하, 뭐지? 사 주 동안 하는 거? 그거 한번 <laughs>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내일부터 삼 일간 탄수화물 안 먹고 여기서 유튜브에서 알려준 대로 한번 건강한 몸 만들기 해보려고 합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다이어트 선언하고 그 다음 날이 왔습니다. 오늘부터 삼 일간 탄수화물 끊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제가 <clears throat> 우연찮게도 세이브모어라고 약간 이런 제품들 이것저것 할인 엄청 하게, 할인 엄청 해서 파는데 갔다가 이게 딱 있는 거예요. 이 나라 요거 쉐이크 이거 되게 많이 먹는데 요거 이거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래 다이어트 할 때 필요하지 않을까 <laughs> 해가지고 샀는데 그 스위치온 다이어트 하는 거 찾아보고 하니까 쉐이크를 먹더라고요, 마침. 그래서 어 이거 사둔 거 있는데 잘 됐다 싶어가지고 완전 거진 반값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한 아이입니다.
뉴질랜드 크라이스트처치의 베이컨 팩토리나 이렇게 저렴하게 파는 곳, 그리고 야채나 과일 저렴하게 파는 곳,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아서 진짜 완전 투어했었거든요. 그것도 정리해서 한번 올리려고 해요. 크라이스트처치에서 살아, 잘 살아남기? 이런 거. <laughs> 오늘부터 그 스위치온 다이어트 시작해봐서 그거 보니까 첫 삼 일을 탄수화물 안 먹고 단백질 쉐이크 먹어보려 합니다. 오늘 일어나서 첫 끼. 오! 이게 무슨 맛이야? 한국, 한국 단백질 쉐이크랑 너무 다른 맛인데. 달, 달고 짠? 되게 짭짤한데? 이렇게, 이렇게 단 거 먹어도 되는 건가? 그리고 거기 써있는 거 보면은 영양제를 잘 챙겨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먹어야 되는 영양제가 되게 엄청 많은 것 같은데 그거를 다 챙길 수 없으니 <laughs> 여기서 종합 비타민으로 샀던 거 이거를 먹어주려고 합니다.
체중이 늘었지만 다이어트를 해본 적은.
오늘은 둘째 날이 왔어요. 네, 어제 네, 단백질 쉐이크를 먹었잖아요. 근데 그게 먹으면 전 단백질 쉐이크 먹으면 머리가 조금 어, 어떤 거는 괜찮은데 어떤 거는 먹으면 머리가 아프기도 하고 하단 말이에요. 근데 저거를 먹었을 때 소화가 안 되고 머리가 너무 아파져가지고 어제 잘 때 타이, 타이레놀까지 먹고 자서 <laughs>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하고 이제 계속 또 찾아보다가 알고 보니까 그 스위치온 다이어트 그 거기에 나오는 그 단백질 쉐이크는 거기서 나온 그 당 함유가 적은 그 단백질 쉐이크를 네, 하루에 네 번 부족한 단백질을 채우기 위해서 그렇게 네, 거기 거를 네, 먹는 거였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 단백질 쉐이크가 아니잖아요. 그리고 또 보니까 탄수화물이랑 당 함유가 높아가지고 그래서 한국 것도 단백질 쉐이크 뒤에 성분 표시 막 이런 거 찾아보니까 저게 진짜 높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 이거 어떡하지? 라고 해서 또 찾아보다가 알고 보니까 이제 이 기간 동안에 탄수화물을 안 먹고 단백질 쉐이크를 이 기간 동안 먹는 게 단백질만 섭취하기에 이제 다들 뭐 일도 하고 이러니까 힘드니까 좀 불편하니까 간편하게 단백질 쉐이크로 대체를 했던 거지, 그거 아니고서는 그 허용 가능 범위 안에서 단백질만 탄수화물 없이 그것만 먹으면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저 단백질 쉐이크를 아마 하나? 하나 정도 먹게 되면 먹고, 그거 말고 두부나 채소나 이런 걸로 오늘은 먹어보려고 합니다. 네, 한 영상에서 그 달달한 거를, 단맛이 강한 거를 먹으면은 안 된다? 약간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그 단맛이 나는 거를 <laughs> 그렇게 봐, 봐가지고 네. 근데 저게 진짜 달고 짜요. 엄청 달고 짜거든요. 그래서 먹을 때도 아, 이렇게 단 걸 먹어도 되나 싶은, 싶었는데 네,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네, 탄수화물을 제외한 다른 음식들을 대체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. 탄수화물 없는 좀 허용 가능 식품 안에서 이렇게 네, 준비해놨습니다. 마늘이랑 후추랑 고춧가루, 식초 이렇게 또 허용된다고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식초 소스 만들고, 이거랑 당근이 달아서 당근에 찍어 먹으면 되게 맛있더라고요. 당근도 후추랑 마늘이랑 해서 이렇게 해놓고, 숙주 삶아놓고 양배추 삶아놓고 두부 데쳐놓고 요 소스에다가 찍어서 먹을 예정입니다. 아까 만들어둔 것들을 이렇게 접시에 담아서 먹으려고 합니다. 음, 맛있네. 음, 당근 엄청 달다. 양배추보다 당근이 더 다네요. 음.
나의 수십 년 뒤 모습인 노인.
안녕하세요. 어제 첫날 그리고 오늘이 둘째 날인데요. 원래 거기 써, 그 하는 거 보면은 운동 고강도 인터벌도 하라고 되어 있는 것 같은데 <laughs> 그것까지는 못하겠고 간단한 거? 어제는 미친 운동하는 거 따라했고, 그다음에 오늘은 이 비타민C 찐이 그거에 그 상체 운동 두 개 따라했거든요. 그래도 조금 어제보다 조금 더 움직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첫째 날, 둘째 날을 마쳤습니다. 이제 내일만 지나면 고기를 먹을 수 있어요. <laughs> 아, 물론 오늘도 그 탄수화물이 없고 허용되는 식품 안에서 그래도 꽤 잘 챙겨 먹었다고는 생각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단백질 쉐이크를 네 번 정도 먹는 이유가 단백질을 많이, 그러니까 지방이나 이런 걸 안 먹고 탄수화물 안 먹고 그 대신 단백질을 많이 채우는 건데, 어, 그 산 쉐이크는 탄수화물이랑 당류가 너무 높아가지고 많이 먹으면은 머리가 소화가 안 되기도 하고 해가지고 그 단백질을 쉐이크가 아닌 좀 두부나 계란이나 이런 걸로 많이 먹어야 되니까 그게 조금 좀 걸리긴 하는데, 삼 일이 지나고 나서도 두 끼를 쉐이크 먹으라고 되어 있고 한데 그 대신 뭐 두부랑 계란, 흰자 이런 걸 더 많이 먹어야 되겠죠. 네, 어제 오늘 하고 내일만 하면 고기 먹을 수 있어요.
오늘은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. 내일 일을 가야 해서 내일 먹을 점심에 먹을 이게 아침, 저녁 간식에 단백질 쉐이크로 되어 있더라고요. 저는 그게 안 되니까 다른 걸로 단백질을 채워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계란이랑 두부랑 고기랑 허용되는 식품 안에서 단백질을 많이 먹으려고요. 저는 돼지고기 삶고 있는 건데 대파, 마늘, 후추, 그리고 커피 가루 넣어서 삶고 있습니다. 삼 일째 날에 저희 밥. 허용되는 식품 안에서 단백질을 최대한 많이 복용, 먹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 가장 맛있을 때 먹지 못하는 게 너무 슬프네요. 이 지방 부분만 빼주고 있습니다. 같이 먹어야 맛있을 텐데. 음. 그릭 요거트를 먹을 거예요. 여기 그릭 요거트는 그러니까 한국의 꾸덕한 그릭 요거트는 없고 요플레 신맛 나는 약간 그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진짜 그 신맛 안 나는 꾸덕한 그릭 요거트가 진짜 맛있는데 근데 제가 또 그릭 요거트를 엄청 잘 만들거든요. 어, 이거는 닭. 닭 껍질 떼고 닭 살만 먹으려고 또 삶고 있습니다. 또 요거는 뜨거운 물에 불려뒀던 오트밀인데요. 밥이 없어가지고 여기는 현미밥, 쌀밥 이런 게 비싸서 오트밀로 대신해서 밥 대신 먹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 내일 거. 오트밀 전자레인지에 두고 돌리면 되는데 은근 고소고 맛있더라고요. 밥도 씹으면 씹을수록 맛있는 그 오트밀 밥 완전 맛있습니다. 음, 내일 점심 네, 이런 식으로 먹을 예정입니다. 드디어 내일 고기 먹을 수 있다. 오늘도 단백질 쉐이크는 한 잔 먹을 거예요. 하루 종일 그것만 먹고 있으니까 왠지 모르게 계속 허기가 지는 거예요. 그래서 당근이랑 샐러리 좀 하고 있고 두부랑 마늘 좀 추가로 먹으려고요. 그리고 쉐이크는 엄청 달아서 진짜 <laughs> 단 거 땡길 때마다 조금 조금씩 야금야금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당근. 당근이 의외로 엄청 달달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약간 달달한 거 땡길 때쯤 당근 먹으면은 좋아요. 당근이랑 양배추가 엄청 좋아요. 그러니까 전자레인지에 돌린 야채와 두부. 두부는 냉동실에 얼려놨더니 식감이 그 되게 쫄깃한 식감으로 변했습니다. 듣기로는 두부 냉동실에 얼려 먹어야 더 건강에 좋다고 했던 것 같은데, 근데 저는 여전히 쫄깃한 것보단 그냥 부드러운 두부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잘 안 보이네. 당근 달다. 아우 질겨. 단 거 먹고 싶다. 아니야. 삶은 당근 하나 먹을래?
아니.
응.
삶은 당근을 그냥 먹는 거잖아.
응. 맛있어. 달아. 이 두부는 역시 냉동보다 나는 부드러운 게 더 맛있는 것 같아. 냉동했더니 완전 쫄깃해졌어.
어, 그래. 그래서 언두부 그렇게 쫄깃쫄깃하게 해서 먹나 보다.
응. 그 왜 마라탕 먹을 때 많이 있잖아.
으, 아, 마라탕 먹고 싶다. 훠궈 먹고 싶다.
허용 범위 안에서 되게 많이 먹고 있는 것 같은데 맛있네요. 그리고 내일은 고기를 먹을 수 있다는 점. 어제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첫날에 단백질 쉐이크 두 번 먹으면서 단백질 쉐이크가 되게 달단 말이야. 그래서 뭔가 당 생각이 안 나는? 그럼 두 번째 날은 단백질 쉐이크, 쉐이크 하나 먹고 야채들 먹으면서 확실히 달달한 게 땡겨, 게 땡겼는데 두 번째 날 괜찮은데 세 번째 날엔 단 걸, 단 게 더 땡기는 것 같아. 그래서 더 달달한 양배추랑 당근을 찾게 되고 맛있네.